에이오제이는 아, 오, 나 약해. 에이오제이는 Ally of Justice로 정의동맹의 준말입니다. 동맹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그렇습니다. 조별과제하는 팀입니다. 듀얼 터미널이라는 행성에 웜이 침공을 하자 플레임벨, 안개골짜기, 빙결계, 엑스세이버가 모여 이 침공에 대비합니다. 웜이 빛속성인 고로 빛속성을 카운터 치도록 설계된 이 에이오제이 몬스터들은 조별과제가 늘 그렇듯이 나사빠진 결과물들을 토해내게 됩니다. 빛속성 몬스터를 모조리 말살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정의동맹, 과연 얼마나 강력할까요? 갈라돌그, 얘는 빛속성 몬스터를 공격하면 공격력이 천팔백이 되네요. 뭐야, 같은 어둠속성 기계족 레벨 사 메카운터는 그냥 공격력이 천팔백오십인데? 재물 하나 먹고 나오는 루드라, 빛속성이랑 전투하면 공격력이 이천육백이 됩니다. 뭐야, 얘는 항상 공격력 이천육백에다가 재물 한 장 먹고 나오는 몬스터로 프로스트사우루스가 있잖아. 빛속성이랑 전투한 후 데미지 계산 후에 발동하는 언논 크러셔. 어차피 얘보다 스탯 좋고 서치되는 이차원의 여전사가 있어요. 이렇게 똑같은! 다행히도 에이오제이의 공격력을 배로 뻥튀기 시켜주는 언리미터가 있으므로 언리미터와 거대화, 그리고 limiter 해제를 이용하여 에이오제이의 낮은 타점을 여덟 배로 뻥튀기 해줄 수 있습니다. 와, 정말 강력해! 그래도 조별과제를 하다보면 예상치 못한 실수가 걸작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판이 난 정의동맹도 마스터피스가 세 장 있는데 먼저 카타스톨입니다. 어둠 속성 외의 몬스터와 박치기만 하면 모두 갈아버리는 흉악한 성능과 꺼내기 쉬운 레벨 오 싱크로 몬스터여서 처음 발매됐을 때 엑스트라 덱에 한 장씩 들어가던 필수 카드였습니다. 두 번째로 디사이시브 암지입니다. 레벨 십에 소재를 최소 세 장 요구하지만 대빛속성 에이스답게 상대가 빛속성을 운영하면 큰 피해를 줄 수 있고 발매 당시 소재 세 채로 삼천 타점을 넘을 수 있어서 취향에 따라 한 장씩 넣었습니다. 백룡이 강력했을 때 조커 카드로 쓰였던 사이클 리더도 묘지의 빛속성을 두 장이나 제외할 수 있어 백룡 카운터를 위해 사이드에 채용되었습니다. 야, 그래도 이렇게 싹싹 긁어 모은다 해도 솔직히 빛속성 카운터로는 성과가 짱이지.